당연하지만 당연하지 않은 과학, 과당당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가 이번에 과당당이라고 하는 새로운 온라인 컨텐츠를 만들게 됐어요. 자, 오늘 바로 과당당의 첫 번째 시간이에요. 오늘의 질문 무엇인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여기 보면은 굉장히 잡다한 물건들을 제가 이렇게 올려놓고 시작을 하고 있는데 오늘의 질문은 바로 짜잔! 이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뭔지 아세요? 이건 바로 이건 바로 으, 액체 괴물이에요. 자, 액체 괴물은 액체일까요? 고체일까요? 여러분 그냥 당연하게 혹시 액체라고만 생각하셨던 거 아닌가요? 사실 액체 괴물은 이렇게 늘어나기도 하지만 사실은 이렇게 늘어난 액체 괴물을 이렇게 잘라보면 액체는 아닌 것 같아요. 그죠? 고체라고 보기에도 애매한 물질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제가 먼저 정답부터 말씀해드릴까요? 액체 괴물은 액체일까요? 고체일까요? 정답은 액체도 고체도 아니다 입니다. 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마주치는 다양한 물질들은요, 그 물질을 이루고 있는 분자들의 거리와 응집력의 크기에 따라서 액체, 기체, 고체로 구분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기체 같은 경우에는요, 정해진 부피와 모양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이런 피스톤에다가 이렇게 기체를 넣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 제가 이 기체에다가 힘을 줬어요. 자, 주면 부피가 어떻게 되나요? 줄어들죠. 자, 근데 이걸 힘을 딱 놓게 되면 다시 부피가 늘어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액체는 이렇게 용기에 따라서 그 모양이 바뀝니다. 또 이 피스톤을 사용해서 이 물을 끌어당기게 되면요, 이렇게 모양이 또 바뀌었어요. 제가 만약에 이 피스톤에다가 힘을 막 준다고 해서 이 액체의 부피가 변화됐을까요? 그렇죠. 액체의 부피는 일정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고체는 무엇이냐? 고체는 외부에서 힘을 가하거나 외부 조건이 바뀌어도 그 형태나 부피가 쉽게 변하지 않는 물질입니다. 고체 내부에는 고체를 이루는 입자들이 빽빽하고 규칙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러한 입자들 간에는 서로 끌어당기는 힘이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입자들은 자유롭게 움직이지 못하고 제자리에서 진동하는 정도의 운동만 합니다.
우리가 지금 액체, 고체, 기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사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또 보게 되는 많은 물질들은 단순하게 액체, 고체, 기체로 구분을 할 수 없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거. 토마토 케찹, 마요네즈, 혹은 이런 라텍스. 그럼 이런 물질은 도대체 뭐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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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로이드입니다. 이 입자들과 그 입자를 둘러싸고 있는 물질의 종류에 따라서 우리는 또 이 콜로이드를 여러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액체가 액체에 분산되어 있는 콜로이드는 에멀전, 액체에 고체가 분산되어 있는 형태의 콜로이드를 솔, 그리고 기체에 액체나 고체가 분산되어 있는 형태의 콜로이드를 에어로솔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더 중요한 답변이 남았죠. 이 액체 괴물은 과연 이 콜로이드 중에서는 무엇으로 구분을 할 수 있을까요? 바로 솔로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액체 괴물을 만들 때는요, 아주 핵심적인 물질이 있어요. 그 물질이 뭐냐 하면 피브이에이입니다. 여러분들이 액체 괴물을 만들 때 꼭 구입해야 하는 이거 뭐죠? 맞습니다. 물풀이에요. 이 물풀 안에는요, 피브이에이라는 이런 가루가 들어 있었어요. 이런 교차 결합을 계속 계속 형성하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쫀쫀한 이런 액체 괴물을 <laughs> 만들 수가 있었던 거죠. 자, 그러면 오늘 이 시간 액체 괴물은 액체인가요? 고체인가요? 에 대한 답 다 해결이 되셨나요? 자, 여러분들 너무 당연한 것 같았지만 당연하지 않았던 과학 재미있으셨나요? 이런 질문들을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올려주셨으면 좋겠어요. 답은 틀릴 수 있어도 질문은 틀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한 것들을 모두 해결하는 그날까지 저희 과당당이 함께 할게요. 감사합니다.